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기는 순천만 모링가 협동조합 우리 고문님과 우리 신춘 이사장님 협동조합을 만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모링가 같이 몇 명이 지금 같이 하고 있나요?
저희가 지금 조합원은 9명 정도 되고요.
9명.
예, 준조합원까지 합치면 한 30명 됩니다.
몇 년이나 됐어요 지금 한지?
저희가 7년 됐어요.
7년?
예.
협동조합이 어려운데 어떻게 우리 고모님 협동조합 만들 생각을 했어요?
예.
그때 우리 협동조합 조합원들 전부 다 그 나무 재배를, 조경수 재배를 하신 분들이었거든요.
아, 조경수 재배하시는 분들이세요?
예. 근데 이제 그때 조경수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어요.
네.
그래서 조경수 대체할 수 있는 작물이 어떤 건가.
예.
특용작물 중에서 전대 교수님을 초빙해서 교육을 하게 됐거든요.
예. 네.
그 교육 중에서 추천한 나무가 모링가였습니다.
실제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협동조합이 잘 안 된다 그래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뭐 가장 좋은 제 농업경제학 하면서 협동조합도 많이 배우고 그러지만 협동조합 어렵다.
예. 예.
같이 뭔가 하기 힘들다 그러는데 어떻게 같이 하게 된 계기가 어떤 거예요?
일단은 제일 필요한 게 농장에서 경상적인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매년 수확을 올릴 수 있어야 되는데, 예, 그게 또 한 나무에 영양성분이 워낙에 많은 나무이고, 또 저희가 재배해서 제품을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가족들이 다 효과가 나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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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일단은 가장 이 모링가 때문에 더 뭉쳐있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순천만 협동조합의 모링가 7년 됐다 그랬는데 상품은 좀 이따 나중에 제가 한번 찍어 가지고 하도록 하고요.
예, 예. 예.
재배를 같이 하는 건가요?
재배를 이제 올해부터는 같이 합니다. 공동 경작을 하고, 예, 예.
공동경작. 어떻게 공동경작이에요? 땅을 어떻게?
아니요. 같이 일할 때 같이 하고, 또 이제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할 때는 뭐 다른 사람도 오지만 조합원들끼리 같이 일을 합니다.
예. 아, 조합원끼리?
예. 그리고 지금 이 논들이나 이런 것은 임대한 것은 조합의 비용으로 다 되고,
아, 논이라든가 밭을 임대해 가지고 그 조합 비용으로 또 하고.
예. 예, 예. 자재라든지, 예.
네, 그런 비용은 전부 다 조합에서 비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은 거의 이제 조합원들이 하는데, 뭐 신기라든가, 뭐 그때는 많은 인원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때는 이제 그러니까 너블 없고, 조합원들과 함께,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트랙터질이라든가, 퇴비 살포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합원들이 주로 다 합니다.
예.
비닐 멀칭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거의 조합원들이 하고.
아. 같이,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해도 될 텐데 굳이 조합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일단 가장 큰 원인은 올해부터 저희가 이 지역의 그 친환경 기반 구축 사업을 농림부 공모사업이 돼서 계기가 됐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저희 거를 연구하고자 하는 교수님들이 소재거리가 비슷한 토질에서 환경이나 기후나 토질에서 나온 그 원자재가 연구를 하기에 균일화를 할 수 있다고 그래서 그런 필요성에 의해서도 한 지역에서 하게 됐습니다.
협동조합을 해보니까 그냥 개별로 우리가 농사 지어오셨잖아요.
예.
녹차도 아까 녹차 지어오시고 조경수도 하시고
예.
예.
하시는데 협동조합 하니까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에요?
시골의 인력이 굉장히 구하기 힘듭니다.
그렇죠. 네.
이제 근데 그 우리 조합원들이 또 젊은 층이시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인력 그 부분을 해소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많은 것을 그 생각하고, 그 다음에 행동에 이렇게 실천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 협동조합이 가장 혼자만의 그 지식 갖고는 부족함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을 서로 토론하고 개선하고 더 좋은 방법을 찾아갈 수 있는 이 협동조합의 가장 큰 장점이, 그러면서
하나의 굉장히 좋은 모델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우리나라 농업에. 그러니까 농업에서 지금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혼자는 힘드니 같이 하자. 근데 같이 뭘 어떻게 할 거냐. 각자 작목들이 있을 텐데.
예,
그런 이야기. 근데 그렇게 한다면 우리가 땅을 임대하는 건 조합 비용으로, 그 조합 비용을 마련한 건가요, 그동안에?
예.
네.
어떻게 마련했어요, 조합 비용을?
저희가 이제 물건 팔아서도 그런 돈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전체적인 금액이 2억이 필요하다.
네.
그럼 1인당 한 1,000여만 원만 되면 되니까, 예, 초창기에.
그 초창기 같이 해가지고.
그래서 리스크가 적죠.
네.
대신에 이제 그만큼 소속감을 느끼게 하는 것은 협동조합 정신을 그만큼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들은 좀 필요로 했습니다.
네. 협동조합을 지금 처음 시작하면서 협동조합을 한 거예요? 7년 전에?
예, 예, 예.
해보니까 장단점이라든지 좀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협동조합을 같이 하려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공동체라는 게 마음은 있고 서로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하다 보면 어려움들이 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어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제 가장 제게 한 것은 이게 말고 또 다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른 사람들이 또 예를 들어서 9명이 다 와야 되는데 뭐 6명만 왔다든지 3명 못하는 부분, 그러니까 그런 것은 저희는 좀 벌금제를 보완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예. 아, 벌금제로.
예, 예, 예. 못 나오신 분들은 나온 사람들한테 그만큼 뭐 벌금을 해서라도 하고, 그러니까 꾸준하게 할 사람은 하고 안 할 사람 안 하다 보면 이게 깨지는 원인이 되겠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꾸준하게 할 수 있게끔 하는 제도들을 보완해야 될 필요성이 있죠.
나중에 그런데 수익 구조라든지 수익이 나오게 되면 어차피 이제 같이 하는 이유도 수익을 서로 창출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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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여기에 나온 수익 구조는 어떻게 지금 만들어냈어요?
저희는 이제 이거를 조합이 다 매입을 해가지고, 매입을 다시 하게 되고, 이제 이걸 원자재를 가지고 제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할 건데, 현재 모든 조합원들이 출자금이 똑같습니다.
네. 네. 아, 얼마 출자가 했어요?
지금은 한 5천만 원 정도로 돼 있고요.
네.
1인당요.
1인당, 예.
예, 1인당. 근데, 지금 상태보다는 저는 앞으로 계속 회사를 키워나가는데 좀 더 중점을 두자 해서 배당금보다는 회사를 키워나가고 또 제품을 고퀄리티를 만들어내고 또 이렇게 교육을 받고 막 이런 부분에서 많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초기 단계에 지금 7년이라는 나중에 시작하는 사람들이라든가 굉장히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이 되고 있는데 시작할 때 하고 지금하고 어떻게 변화해 왔던 것 같아요, 우리 고모님?
예. 예.
예, 시작은 처음에 15명 했었는데, 이제 각자의 그 일이 있고, 그다음 농사를 지으시는데 나무, 주로 이제 조경, 그 나무를 키우시는 분들인데, 그래서 지금 한 이제 9명으로 축소가 됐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이제 이 부분이 아마 이제 또 우리가 그 조합에서 이제 고려하지 못했던 부분이죠.
네네.
그 개인의 사정이라든가, 그분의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탈퇴하게 되고, 이런 부분이 생기게 되고요.
그렇죠. 아, 그럴 수 있죠. 예, 예, 예. 네. 예.
조합을 이렇게 이제 계속 7년 동안 유지하면서 이 제품 재배에서부터 제품 생산, 그다음 판매까지 이 조합이 하다 보니까 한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일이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분업화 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재배부터는 전 조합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상품 개발이라든가 기타, 물론 이제 이사장님이 제일로 힘을 쓰시는데 조합원이 만나서 이제 분담을 하고 예를 들어서 각자 이렇게 조금씩은 서로 나누어서 그 부분을 좀 더 심도 있게 또 좀 연구하고 또 그런 부분을 우리 조합에 또 받아들여서 채택하게 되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조합이 구성이 많다 보면은 이런 부분이 굉장히 그 혼자 한 것보다는 훨씬 있고, 그 다음에 많은 양을 생산해서 상품화하다 보니까 일단 경작지가 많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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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개인이 할 수 있으면은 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음.
그래서 비용도 많이 들지만은 이런 부분에서 조합에서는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우리가 그 농사꾼이다 보니까 뭐 상품이라든가 기타 포장 부분, 그 다음에 뭐 디자인 부분, 각기 굉장히 많은 부분이 그 연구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어. 네.
자, 이랬을 때에 한 부분이 그 부분을 깊게 파고들어서 그 뭐 디자인 회사, 뭐 기타 무슨 그 회사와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이야기를 듣고 그 부분을 다 토론을 한 거죠.
예.
조합원들에서 어떤 게 좋은 건가. 그래서 여러 사람이 보면서 채택할 수 있는, 그래서 다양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은 조합에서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협동조합 하다 보면 어려운 게 어떤 사람은 더 일을 많이 하고 어떤 사람은 적게 하고, 내가 이렇게 많이 고생해서 만들고 있는데 <laughs> 다른 사람은 우리 아웃라이어 무임승차자 문제가 농촌에 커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또 n분의 1로 같이 일할 수는 없는 구조잖아요. 누군가 더 기여를 더 하게 되고, 그렇죠.
예, 예. 그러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일을 같이 못 한다거나 또 뭐 기여하신 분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뭘 해주고 그런 건 좀 있나요?
아직까지는 우리 이사장님이 가장 큰 고생을 하셔요. 막 대외적으로 뭐 이것저것 다 하고 이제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룰이 없습니다.
<laughs>
그다음에 이제 그게 그 우리 조합원들의 지금 정서죠. 아, 물론 이제 또 고생은 많은 부분을 우리가 인정을 하면서 그걸 갖다가 뭐 배당 부분에서 그런 건 아직 아니고, 지금 아까 이사장님 이야기 하셨지만은 우리 그 조합을 더 키우는, 그래서 재투자 부분이다 보니까 뭐 그쪽으로 좀 심혈 쓰고 있고, 예, 그렇습니다.
자, 모링가 재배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카페에도 납품하고 있고, 카페도 있고, 또 제품도 순천에 모링가 매장도 만들고, 상품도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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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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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7년 동안에 굉장히 빨리빨리 뭔가 만들어 왔던, 그리고 사업도 이제 방금 여기에 단지를 만든다든지 해왔던데 그동안 과정을 약간 말씀드려 주신다면?
예. 일단 저희 조합원들끼리 자주 모여요. 자주 모이고 또 이렇게 갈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은 조합원들끼리의 어떤 그 협동심, 이게 제일 큰 거고, 그다음에 제가 이리저리 뛰다니고 이렇게 하면서도 제일 이제 고맙게 생각하는 게 좀 도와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뭐 학계에서든 그다음에 뭐 관청에서든 뭐 그렇게 도와주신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된 건데, 지금 맨 처음에는 각자 조합원들이 각자 농장에서 재배를 했다가, 그다음에 그 지금 농림부 공모사업이라는 큰 사업을 하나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집단화를 하고, 또 그다음에 이 마을을 모링가 마을로 만들고자 해서 지금 이렇게 오게 되고, 이제 여기서 저희가 순천 바람이 그거였거든요.
네.
순천의 대표 식품으로 되고 싶은 일념인데, 이제 그 시작이 서서히 올해부터 시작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케이. 아까 농림부 사업은 어떤 사업인가요? 제목이?
친환경 기반 구축 사업입니다.
기반구축 사업.
예.
그리고 친환경으로 하면서 그 같이 그 지역 단위를 같이 만들어가고 공동으로 같이 할 수 있는 것도 만들어지고, 나중에 상품 개발에 대한 이야기하고 모링가 재배에 대한 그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 나중에 모링가 TV 대표님들이 하고 있는 모링가 TV를 자주 보시면서 모링가에 대한 상품, 그 다음에 협동조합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링가 또 그 특별한 그 새로운 작목을 가지고 협동조합을 하면서 하는 것들은 굉장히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 될 것 같으니까 그것들 또 농업계 큰 이슈를 던지는 뭐 그런 곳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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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